눈 많이 풀리고 너무너무 좋아요. 눈 많이 풀리고 너무너무 좋아요. 눈 많이 풀리고 너무너무 좋아요. 지금 시원하고.
비문증.
비문증은 여기는 약간 옅어졌는데 여기는 약간 조금 있어요. 이게 풀리니까 눈이 이렇게 좀 더 크게 뜨이는 느낌이 들어요.
맞아, 눈 많이 커졌어요. 예, 예. 입술도 아까 좀 처졌던 것이 꼬리가 좀 많이 올라갔어.
눈 많이 풀리고 너무너무 좋아요. 지금 시원하고.
비문증.
비문증은 여기는 약간 옅어졌는데 여기는 약간 조금 있어요.
있어요. 아마 오늘 자고 나거나 이번 주 내로 사라질 가능성이 커요.
네. 네. 네네.
그 다음에 코.
코도 부드러워졌어요.
마지막 입꼬리.
입꼬리도 좋아졌어요. 부드러워.
일주일 내로
말할 때 약간 땡기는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 말할 때 약간 부드러워서 말하기가 편해요.
편해졌고.
예. 너무 좋아요. 시원하고. 너무 좋아요. 시원하고. 눈이 약간 커지게
예, 보이네.
여기가 좀 부드러워졌어요. 어깨는 지금 안 아파요.
아, 목은?
목도 지금 여기 지금 뭐 땡기는 그런 게 살짝 없어요. 비문증은 지금 약간 있어요. 10개.
오른쪽에?
이쪽이 오른쪽.
왼쪽은?
왼쪽도 약간 지금 이렇게 같이 여기는 좀 부드러워요.
오, 지금 전체에서 이게 지금 와사풍이 구안와사가 온 것이 두 번째 왔잖아. 두 번째 오게 되면 세 번째 오게 되면 위험해요. 세 번째 오는 걸 막아줘야 돼.
입이 지금 불편해요, 여기가.
거기가 불편하다는 것이 이게 내 마음대로 잘 안 움직인다는 거죠?
예. 예.
1번이 입,
입, 그 다음에 여기 눈 쪽에.
눈 오른쪽으로 오셨네.
예, 예, 오른쪽. 그리고 요 콧망울 이쪽에도 좀 불편해요.
그러니까 뭐가 좀 그 시멘트 같이 뻑뻑한 거 씻긴 것처럼.
예, 예, 약간, 예.
그러니까 입하고 코하고 눈하고.
예, 눈 쪽하고.
예, 1번이 입이고, 2번이 눈이고.
예,
눈은 지금 어떠신가요?
눈은 여기가 지금 눈물 나고 이렇게 쳐다보면은 여기가 안 올라가요.
네.
예. 그리고 눈 이게 비문증인가?
비문증.
풀리니까 눈이 이렇게 좀 더 크게 뜨이는 느낌이 들어요.
맞아, 눈 많이 커졌어요. 예, 예. 입술도 아까 좀 처졌던 것이 꼬리가 좀 많이 올라갔어.
눈 많이 풀리고 너무너무 좋아요. 지금 시원하고.
비문증.
비문증은 여기는 약간 옅어졌는데 여기는 약간 조금 있어요. 코도 부드러워졌어요.
마지막 입꼬리.
입꼬리도 좋아졌어요. 부드러워.
일주일 내로
말할 때 약간 땡기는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 말할 때 약간 부드러워서 말하기가 편해요.
편해졌고.